뿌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나비입니다. 모두 잘 지내셨나요? 오늘 영상은 유알 전무, 에스알 전무, 그리고 일반 유알 무기, 어떤 무기가 데미지가 가장 잘 나올까 쁘 궁금해요 편입니다. 저도 궁금하긴 했고 방송에서 한 시청자분께서 궁금하시다 해서 제가 재화를 갈아 넣어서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결론은 뭐다? 구독과 <laughs> 좋아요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방송에 오셔서 이렇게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채팅 또는 영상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가보도록 합시다. 화면에 보시면 갑옷, 투구, 독사, 은팔은 올 치피로 맞춘 다음 무기만 바꿔서 데미지 변화를 볼 예정입니다. 무기는 화면에 나올 텐데 유알 전설 투창, 플레르 스틱, 유알 에스알 이렇게 있습니다. 등급하고 밑에 부호 그리고 기본 능력까지 다 똑같이 세팅해놨습니다. 참고로 각인, 각성은 다 해둔 상태이며 잠재도 모두 다 뚫어놨습니다. 그럼 이제 파티 구성입니다. 파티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짰습니다. 일단은 마추에서 하는 이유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삼 체인 이상이면 무조건 치명 피해가 들어가기 때문에 데미지 알아보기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제니스를 넣은 이유는 다들 아시다시피 체인을 맞추기 위함이고 나머지는 그냥 버프를 사용해서 데미지를 뻥튀기 시킬 예정입니다. 그럼 일단 처음에는 유알 전무를 먼저 시작하고 그 다음은 에스알 전무, 마지막으로는 유알 일반 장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죠. 순서는 리베르타, 호라텔, 양오브 테레제, 제니스, 빌헬미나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빠르게 같이 보도록 합시다. 아까 이야기했지만 처음에는 유알 전무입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네, 좋습니다. 데미지 같이 보도록 합시다. 데미지가 천이백, 구만 사천육백칠십사가 떴네요. 크, 우리 빌헬미나 누나, 어? 빵댕이만 큰 게 아니라 데미지도, 어? <clears throat> 좋습니다. 그러면 UR 전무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다음은 에스알 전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에스알 전무입니다. 그럼 빠르게 가보도록 하죠. 좋습니다. 보도록 합시다. 어, 나름 데미지가 나쁘지 않네요. 데미지가 천삼십사만 육천오백십칠이 떴네요. 확실히 UR 전무랑은 차이가 좀 있네요. 대충 계산해 보니까 십사 점 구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딱 우리가 알고 있던 수치 그대로 차이가 나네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UR 일반 무기 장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 좋습니다. 여러분들 UR 일반 장비입니다. 참고로 전설입니다. 전설이니 이 점 잊지 마세요. 보도록 합시다. 좋습니다. 데미지가 천칠십일만 이천삼백십이 나왔네요. 어, 그래도 에스알 전무보다는 조금 더, 조금 더 많이 나네요. 계산해보니까 UR 전무랑은 십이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고, 에스알 전무랑은 삼 점 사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UR 전무랑은 당연히 차이가 심한 건 알고 있었으나 에스알 전무랑은 막 엄청 차이가 안 나서 조금 신기하긴 하네요. 네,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대충 정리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요. UR 전무는 UR 일반 전무랑 십이에서 십삼 퍼센트, 에스알 전무랑은 십사 점 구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고요. UR 일반 전무랑 에스알 전무랑 차이는 삼 점 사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어떤가요, 여러분들? 알고 계셨던 거랑 비슷하죠? 유알이 당연히 좋고 그 다음이 UR 전설 일반 장비, 마지막으로 에스알 전무. 다만 신기했던 건 에스알 전무하고 UR 전설 장비가 막 엄청나게 차이가 안 나는 점이 있겠네요.
그럼 모두 잘 알아가셨나요? 잘 알아가셨으리라 믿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쁘바 들어가세요.